제가 소세지는 아, 요건 좀 자주 먹어요.
소세지. 네. 아, 요거 잘 드십니까?
네. 음.
그래서 여기다가 저희가 아, 고추냉이를 해서 이거를 제가 조금 네, 지금 네, 네, 요거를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요거를 저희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좀 평소에 많이 뿌려 드시는
아, 저희가 원래 집에서 케찹, 케찹 대신에 이렇게 쓰는데,
네네네 네네 네
케찹 대신에 쓰긴 쓰는데,
네. 어, 예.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.
예, 그, 게 감각이 다시 돌아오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음, 음, 예.
네. 아, 그러십니까 지금? 네.
아, 근데 아직 못 느낍니다. 그래서
네네네. 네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네. 네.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선생님. 잠시만요. 죄송한데 저 고추냉이를 다 입으로 밀어내시는 것 같은데 지금.
아, 이, 밀린 거지 밀어낸 건 아닙니다.
아, 그러십니까?
예.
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
이거는 제가
네네. 네네네.
음,
어떠십니까? 아, 선생님. 그 지금 드시는데 제가 실례지만 지금 눈물이 조금 나고 계시는 것 같은데. 네. 매워서 그런 건 아니죠.
우리 어머님 생각이 나서 그냥.
아. 저희가 마지막으로.